자, 청산별곡. 청산별곡은 고려시대 노래, 고려가요야. 고려가요. 다른 말로 소교라고 합니다. 고려소교. 자, 보통 몇 음보? 삼음보. 백성들의 진솔한 감정이 담겨있는 노래야. 그리고 뭐가 있어? 후렴구가 있고요. 그리고 분연체야. 분연체 연이 나눠져 있다는 거야. 이 후렴구는 대개 내용과 상관없을 때가 많아요. 자, 청산별곡 볼게. 사르리 사르리 났다. 청산에 사르리 났다. 살고 싶구나 살고 싶구나 청산에 살고 싶구나. 자, 살고 싶구나. 사르리 사르리 났다. 이렇게 삼음보야. 청산에 사르리 났다. 이렇게 삼음보. 글자 수가 3, 3, 2, 조, 삼음보고 구조를 보면 뭐야? 살고 싶구나, 살고 싶구나, 청산에 살고 싶구나. A, A, B, A 구조지. A, A, B, A 구조고요. 자, 사르리 있다는 거 살고 싶구나 이렇게 해석되면 소망을 드러내는 거고, 자, 해석이 여러 가지야. 이거 청산별곡은 해석이 여러 가지고 이게 화자도 여러 명이야. 화자도 여러 명이 여러 개로 봐. 그래서 해석을 잘해야 돼. 살고 싶구나 하면 소망이고, 살았으면 좋았을 걸 이렇게 하면 살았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자, 후회 아쉬움이야. 후회 아쉬움이고, 그리고 살리라 이렇게 하면 청산에 살리라 이러면 의지고, 이렇게 자, 사르리 났다가 살고 싶구나 살았으면 좋았을 것을 살리라 이렇게 해석된다고. 세 가지로. 머리랑 다래 먹고 머리와 다래는요 그냥 초라한 음식이야. 산에 나는 초라한, 청산에 나는 초라한 음식을 의미하고요. 이런 거 뭐야? 머리와 다래가 초라한 음식을 대표한다. 부분 갖고 전체를 대신하는 거 무슨 법? 대유법. 대유법이고, 이걸 한자로 한자 비슷한 말. 초라, 그냥 소박한 거고 초라한 음식 단사표. 단사표. 도시락 한 그릇의 도시락밥, 한 표주박에 물, 이런 뜻의 단사표. 머리와 다래, 대유법. 청산에 살이 날았다.
자, 머리랑 다리 등 초라한 음식일망정 이런 음식을 먹더라도 청산에 살고 싶구나. 얄리 얄리 얄랑성 얄라리 얄라. 여기 얄랑성 돼 있지, 그지? 1년만 그렇고 딴 데는 얄라성 돼 있어. 여기 후렴구가 조금 달라. 1년만 그렇고 딴 거는 1년만 얄랑성, 딴 거는 얄라성 이렇게 돼 있어. 의미와 관계없어. 이거 지금 울림소리 많이 사용했지, 그지? 굉장히 얄리 얄리 얄라성 굉장히 흥겨운 느낌 들어요. 의미와 관계없이 흥을 돋우는 후렴구고요. 후렴구이자 자, 조홍구, 흥을 돋군 데가 조홍구 또는 염구 다 같은 말이야. 염구. 자, 고려가요의 형식적 특징, 후렴구의 특징은요. 되게 울림소리를 많이 해요. 울림소리를 사용하여 내용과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뭐? 없고 굉장히 경쾌함이 느껴진다. 그리고 각 연을 갖다가 뭐 나눠주지, 그지? 연을 분절하고 각 연마다 반복되어요. 반복되어 가지고 반복되고 반복되어 구조적 통일성과 안정감을 준다. 안정감을 주는데 근데 내용과 상관이 없다. 내용은 어떻게 해요? 청산에 살고 싶어 이러는데 굉장히 흥겨워요. 그 다음에 이연 울어라 울어라 세요. 자고 일어 울어라 세요. 우는구나 우는구나 세요. 자고 일어나 일어나 우는구나 세요. 자, 반복이지. 우는구나 우는 거야. 반복법. 이거 화자는 화자의 감정을 담고 있는, 자기 감정을 담고 있는 거 뭐라 그래요? 감정이입이지, 그지? 내가 울고 싶은데 새가 우는구나 이렇게 표현한 거야. 감정이입의 객관적 상관물. 자, 정서를 심화시키는 건 객관적 상관물이라 그러지. 근데 그 감정이 화자의 감정과 일치하면 감정이입이라 그래요. 화자는 새를 자신의 처지와 동일한 처지가 같은 걸 뭐라 그래? 사자성어로 동병상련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늘 나와 이때 이 나와는요, 너 보다, 보다야, 보다. 비교하는 거야, 보다. 자, 보다. 이게 비교격 조사야.
시름한 한 옛날에 하는 뭐라고요? 하는 뭐라고? 많은 옛날에 하는 많은 나도 자고 니러 운이로다. 새하고 화자 중에 누가 더 시름이 많다. 화자가 더 시름 많다. 얄리얄리 얄라셩 얄라리 얄라 가든 새 본다. 물 아래 가든 새 본다. 가든 새 본다. 이 가든 새가 또 이거 해석이 세 가지야. 자, 그냥 새, 날아가는 새, 날아가던 새. 이런 날아가 휙 날아가 버려. 그러면 상실감. 이렇게 해석하면 상실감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갈던 밭이랑 내가 갈던 밭이랑 이렇게 해석되면 자, 내가 갈던 밭이랑을 갖다가 못 갈고 그걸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유랑민이야, 얘는. 떠도는 유랑민. 유랑민의 슬픔이 드러난 거야. 두 가지 해석되고요. 이렇게 가든 새, 가든 새 본다. 물 아래, 이 물 아래는요. 자, 어디 청산과 대비되는 거야. 청산과 대비되는 청산. 뒤에 보면 또 바다에 가고 싶다거든. 바다와 대비되는 곳이고 속세를 얘기합니다. 속세, 물 아래 속세에 있는 가든 새 본다. 그러면 그 새를 그 본대 속세라 해석되면 어떻게 해요? 속세에 내가 갈고 있던 새를 갈고 있던 밭이랑을 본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속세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네. 그지? 속세에 대한 미련. 자, 익물은 장글란 가리고, 익물은 장글란도 익기 낀 쟁기 이렇게 놨는데 이것도 있잖아. 이 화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세 가지로 해석돼. 화자가 만일 논밭을 잃은 유랑민이면 그러면 유랑민의 쟁기가 되고요. 유랑민의 쟁기가 되고, 두 번째, 자, 이게 지식인 같으면 이때 무신정변이 일어나고 자기 뜻을 못 펼친 지식인이 있단 말이야. 그럼 지식인 같으면 좌절한 지식인의 병기, 무기. 좌절한 지식인의 병기로 해석되고, 세 번째는 만약 여인이면 여인의 은장도, 실현한 여인의 은장도로, 실현한 여인의 은장도로도 해석됩니다. 자, 익물은 장글란 가지고 물 아래 가전세 본다. 얄리얄리 얄랑 얄라셩 얄라리 얄라 다 라고 1년만 얄랑셩이다. 그지? 자, 이런공 저런공 하여 낮을 디내와션더 이렇게 저렇게 하여 낮에는 지내왔는데 이럭저럭 뭐 이럭저럭 이렇게 저렇게 하여 낮은 지내왔어. 지내왔는데 오리도 올 오리 갈리 올리 갈리 이거 연음돼서 그래. 올 사람도 갈 사람도 없은 밤을 또 어찌하리요. 밤은 내가 어떻게, 낮보다 밤이 더 외롭고 슬퍼. 그래서 어떻게 해 이러면서 비탄, 절망이 나타나 있고요. 자, 그러면 이거 뭐야? 올리도 갈리도 이거는 연철 표현. 올 사람도 갈 사람도. 낮과 밤의 상황을 갖다가 대비해요. 언제가 더 그래도 낮은 좀 괜찮았어. 밤은 어떻게 해요? 더 고독해. 고독감을 밤의 고독감을 부각시키고 있어요. 얄리얄리 얄랑성 얄라리 얄라 여기까지가 전반부. 자, 전반부하고 후반부는 무슨 구조? 대칭 구조야. 뒤로 넘어가 볼게. 자, 어디다 던지던 돌코 어디다 던지던 돌이냐. 자, 돌 어디다 던지던 돌이냐. 누리라 맞추는 돌고 누구를 맞추는 돌이냐. 그러니까 이 돌은요, 인간의 운명이야. 누가 던졌는지도 모르고요. 누굴 맞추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맞은 거야. 인간의 운명이고요. 화자의 슬픔, 비애를 야기 일으키는 비애를 화자의 비애를 야기하는 매개체. 이 돌에 맞아서 운다. 그러니까 내가 운명을 어쩔 수 없이 운명에 내 운명에 내 팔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간다. 이런 뜻이야. 미리도 게리도 이것도 미워할 사람도, 그러니까 미워할 사람도 사랑할 사람도 이런 뜻이고 미워할 리도 사랑할 리도 이것도 연철 표현이야. 연철 표현. 오리도 가리도처럼 맞아서 운명이다. 자, 운명에 내 운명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간다. 이런 뜻이야. 화자의 고통스러운 삶이고요. 자, 운명적 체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명적 체념. 자, 1과 4연은요. 청산 노래고 5와 8년은요. 바다 노래인데 이 5연과 6년이 바뀌면요. 1년에 사르리 사르리랐다. 청산에 사르리 났다. 이게 사리에 사르리 있다. 팔아래 사르리 났다 하고 딱 맞아떨어져. 5하고 6년을 바꾸면 자, 사르리 사르리 났다. 발 아래 사르리 났다. 자, 1년의 청산과 대형대 대형이란 말은 무슨 말? 비슷하다. 맞아떨어진다. 이런 뜻이야. 살고 싶구나 살고 싶구나. 어디에? 바다에. 바다가 뭐야? 이상향이 되겠지, 그지? 남아조기와 부족의 앞에 뭐야? 1년에 머리랑 다리하고 같은 거지, 그지? 이거 소박한 음식 뭐하고 대응된다?
자, 멀리 일련의 멀리와 다래와 대응된다. 대응이 뭐라고? 비슷하다. 서로 일치한다. 이런 거. 자, 얄리얄리 얄라형, 얄라형 얄라리 얄라. 가다가 드노라. 애정지, 이거 이렇게 옮기자. <laughs> 애정지. 이게 해석이 아직 애매하대요. 외딴부엌. 보통 외딴부엌으로 해석하고요. 이게 해석이 애매해. 한글에. 외딴부엌 가다가 드노라. 가다가 간다가 듣는구나. 외딴 목적으로 가다가 듣는구나. 뭘 듣냐면 사슴이 진대에 올라서 해금호거를 듣노라. 사슴이 높은 장대에 올라가지고 올라가 해금 연주하는 걸 듣는데 사슴이 미쳤나봐. 사슴이 왜 높은 장대에 올라갔을까? 자, 사슴이 이렇게 해석되기도 하고, 사람이 음악을 연주하는 것을, 사슴 분장한 강대가 장대에 올라 해금을 연주하는 것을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석돼요. 그러면 사슴이 장대에 오른 거, 올라가 해금을 연주하는 거, 사슴이 미쳤나봐. 그 불가능하는 일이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너무 힘드니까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절박한 심정을, 일어나기를 바라는 절박한 심정을 노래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자, 사람이 음악을 연주하는 걸 사슴이 아니고 사람이 음악을 연주하는 것을 듣는다. 그러면 연주를 들으며 삶의 괴로움을 잊고 싶은 마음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사슴으로 분장한 강대가 장대, 이제 사슴이 장대에 올라간 게 아니고 사슴으로 분장한 강대가 장대에 올라 해금 연주하는 것은 당대에 이런 게 있었나 봐. 당대의 산대 노름이라는 게 있었는데 산대 노름과 결부시킨 거, 노름과 결부시킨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얄리얄리 얄라셩 얄라리 얄라. 자, 그 다음에 가다니 가다가 배부른 독이 설진, 설진은 진한, 설진 아니 들익은, 강수는 진한 독한 술. 자, 배부른 독이요. 이렇게 봐. 이게 배가 이렇게 불룩한 독이 그 독 안에 진한 술이 있는 거야. 조롱박 누룩이, 누룩은요, 누룩, 우리 누룩이고, 누룩은요, 술 만드는 재료야. 술을 만들 때 술을 누룩이 필요해요. 만드는 재료고.
조롱박 누룩이 매화. 자, 조롱박꽃처럼 누른 누룩이 진해, 매화, 진해, 잡사오니. 자, 이거 주객 정도야. 내가 술을, 아, 술 있는 거 보고, 아, 내가 술 한잔 해야지. 이렇게 자기가 가서 술을 하면서 마치 누룩이, 야, 너 술 마시고 가. 이렇게 잡는 것처럼 얘기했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주객 정도고요. 잡아, 잡사오 내 어찌 하리 있고, 어떻게 해요? 술 마시고 나 어떻게 해요? 아이씨, 모르겠어. 잊어버릴 거야. 이런 거잖아. 그지? 술이 나를 붙잡으니, 이렇게 해석하면 붙잡으니 하면 술, 자, 술로 시름을 달래는 하자고요. 시름을 달래는 화자고, 또 이게 해석이 술이 임을 붙잡으니 이렇게 해석하면 술에게 임을 뺏긴 하자. 자, 술에게 임을 뺏긴 하자. 이렇게 해석됩니다. 근데 보통 위에 걸로 해석한다. 위에 걸로 해석하고요. 이게 이제 청산별곡이고요. 좀 길었지, 그지? 갈래가 뭐니? 고려 가요지, 그지? 고려 가요고. 자, 청산별곡 뒤에 우리 그거 한번 해볼게. 정리 한번 해볼게. 자, 넓게 보기. 삶의 비애와 현실의 고통에서 벗어나 어디에 이상향. 이상향이 어디니? 1년의 청산, 6년의 바다. 그래서 S의 삶을 소망한, 자, 연이 나눠져 있지. 분연체 형식의 고려가요. 다른 말로 소교. 자, 고려 가요고 갈래는 성격은 현실 도피적이고 삶이 굉장히 힘든 게 느껴지지, 그지? 애상적, 슬프다. 주제는 해석이 여러 가지니까 주제도 여러 가지로 해석돼. 자, 삶의 고뇌와 비애. 두 번째, 자, 여인으로. 화자가 여인이면 시련의 슬픔, 애상. 세 번째, 유랑하는 자, 백성이면요. 삶의 터전을 잃은 유랑민의 슬픔.
이렇게 해석이 된다. 자, 19. 이상향 도표천 어디였지? 청산. 그리고 바다. 바다 이렇게 돼 있지. 속세는 뭐야? 물 아래. 가든 새 가든 새 본다. 물 아래 가든 새 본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그 다음에 자, 화자가 다양하게 해석되지. 첫 번째 어떻게 떠도는 유랑민으로 해석되기도 하고, 그리고 실연한 여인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화자가 그리고 좌절한 지식인으로 해석되기도 하고, 이거 가든 새는 갈든, 자, 그냥 날아가던 새 이렇게 해석되기도 하고, 이거는 그러면 무슨 감? 상실감, 그지? 그 다음에 갈든 밭이랑 이렇게 유랑민일 때는 갈든 밭이랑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익무랑 장글단도 첫 번째 유랑민이면 이끼 낀 쟁기, 그 다음에 실현한 여인이면 녹슨 은장도, 그 다음에 자질한 지식인이면 지식인의 병기로 해석된다. 그 다음에 사슴이 진대에 올라 해금을 허그를 돋는다. 사슴 가면을 쓴 광대가 장대에 올라서, 이때 앞에 자, 산대놀이라 했지, 그지? 산대 잡히라는 을 하는 광대를 보며 화자가 시련을 잊고자 함. 사슴이 장대에 올라서, 사슴이 장대에 올라온 것은 불가능한 일이잖아, 그치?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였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자, 후렴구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 1년에는 몰라 뭐라고 얄람성 이렇게 돼 있지. 1년만. 자, 고려가요의 형식적 특성을 잘 보여주고요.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음악성을 획득하지. 리듬감이 느껴진다고. 그 악기 소리를 흉내낸 것으로 흥을 돋우고요. 그리고 내용과 관계가 있다 없다. 관계가 없다. 리을, 이응 등을 통해 어떤 분위기 경쾌하고 내용과 상관없이 경쾌하고 명랑한 느낌을 준다. 느낌을 부여하고 있다. 자, 1년 청산과, 자, 6년의 바다의 대칭구조. 이 작품 전체 대칭구조. 5년하고 6년 싹 바꾸면 딱 대칭구조라 했지, 그치? 1년은 청산이면 6년은 바다. 그리고 2년의 새는요, 삶의 고독, 상실감. 이거지. 그러면 돌은요, 운명.
돌에 맞아서 운다. 운명적 고독과 체념. 그리고 새 3년에 2년은요. 날아가던 새가 아니고 울으라 울으라 새여다. 그 새다. 3년이 날아가던 새지, 그지? 이거는 속세에 대한 미련. 7년의 사슴은 삶의 절박함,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는 절박함과 고독. 그리고 밤은요. 밤은 고독과 비애. 사연의 밤은 고독과 비애. 8년은 술, 고뇌의 해소. 이렇게 되지. 여기 딱 대칭 구조를 이룬다. 자, 그리고 자, 유랑민으로 해석되면 이 화자가 유랑민일 경우에는 주제가 잦은 가전 난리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은 유랑민이라 했지, 그지? 삶의 터전을 잃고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는 유랑민의 처지를 그려냈고, 화자가 실연한 여인이면 어떻게 임을 잃은 슬픔이지. 시련의 아픔이지. 시련의 아픔을 잊기 위해 속세를 떠나 자연으로 도피하고자 함. 그리고 자, 화자가 좌절한 지식인 같으면 속세의 고통을 해소하고자 자연으로 떠났는데도 그게 대해서 속세에 대해서 미련이 남는 거야. 속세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 자, 요게 청산별곡이고요. 고생했고요. 바로 문학활동 이어서 봅시다.